암 진단받은 날 남편이 한 충격발언. 나까지 고생시키지 마. 아내 버리고 배신한 남편의 최후는? 수술실 앞 긴 의자. 백발이 성성한 여성 진숙은 손에 쥔 핸드폰을 꼭 쥐고 있었습니다. 핸드폰 알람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오늘 내 인생이 바뀌는 날. 하지만 그녀는 아직 몰랐습니다. 오늘 바뀌는 건 자신의 몸만이 아니라 30년 결혼 생활 전체라는 것을. 그리고 그 시작은 남편의 단 한마디였습니다. 그날 아침도 진숙은 평소처럼 남편에게 아침을 차렸습니다. 된장국을 끓이고 밥을 푸고 반찬을 데우는 일. 30년간 반복한 일상이었습니다. 남편 도영은 늘 그렇듯 TV 뉴스를 보며 식탁에 앉아 있었습니다. 남편은 무심하게 물었습니다.
오늘 병원 간다고 했던가?
진숙은 조직 검사 결과가 나온다고 의사가 보호자도 같이 오라 했다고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의 반응은 차갑기만 했습니다. 왜 자기까지 가야 하냐고 병원은 귀찮다고 말했습니다. 진숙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수십 번 들었던 말이었으니까요. 남편은 출근도 아닌데 아침마다 정장을 차려입고 어디론가 나갔습니다. 그의 최근 취미는 사라지는 것이었습니다. 진숙은 혼자 설거지를 하며 생각했습니다. 언제부터였을까 우리가 이렇게 된 게. 버스 안. 진숙은 창밖을 보며 지난 30년을 되돌아봤습니다. 결혼 초기 남편은 달랐습니다. 손도 잡아주고 아프면 병원에 같이 갔습니다. 하지만 아이가 태어나고 시간이 지나면서 남편은 점점 멀어졌습니다.
당신 일이잖아.
그 말이 언제부턴가 남편의 입버릇이 됐습니다. 육아도 집안일도 시댁 제사도 전부 당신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자신의 암마저도 당신 일이 될 것 같았습니다. 병원 진료실. 의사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유방암입니다. 2기 말 단계입니다. 진숙의 귀엔 의사의 말이 한 글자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머리가 갑자기 휙 돌고 숨이 막혔습니다. 의사는 수술이 필요하고 항암 치료도 병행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배우자분은 같이 오지 않았냐고. 오늘 설명을 들으셔야 할 텐데. 진숙은 천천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오지 않았다고. 의사의 눈빛엔 안타까움이 담겼습니다. 치료 과정이 쉽지 않다고, 큰 수술도 필요하고, 항암은 몸을 많이 힘들게 한다고, 가족의 도움이 꼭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그 말이 진숙의 심장을 찔렀습니다. 가족, 도움. 그 두 단어가 가장 멀리 느껴졌습니다. 진료실을 나오는 길, 진숙은 복도 벤치에 주저앉았습니다. 손이 떨려 핸드폰조차 쥘 수 없었습니다. 어떻게 말하지? 저 사람한테. 집에 돌아왔을 때 남편은 소파에서 낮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TV는 켜져 있었고 맥주캔이 테이블 위에 놓여 있었습니다. 진숙은 조심스럽게 남편을 깨웠습니다. 그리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나 암이래. 순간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남편은 잠시 멍하게 아내를 보더니 입술을 삐죽이며 물었습니다.
그래서 자기한테 뭐 어쩌라고.
진숙은 수술 받아야 하고 항암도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손을 들어 말을 끊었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나까지 고생시키지 마.
그 말, 단 7글자. 그 말이 30년 결혼 생활의 진실이었습니다. 진숙은 눈물이 났습니다. 고생? 자신이 남편을 고생시키려고 암에 걸린 게 아니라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의 대답은 더 냉정했습니다. 암 걸린 건 아내 일이지 자기 일이 아니라고. 자기도 나이가 많은데 간병까지 하고 싶진 않다고. 진숙은 물었습니다. 당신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냐고. 남편은 사실대로 말하는 거라고 자기도 자기 인생 살아야 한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탁자 위에 놓인 남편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문자 내용이 화면에 선명하게 떴습니다. 오늘도 오는 거죠? 기다리고 있어요. 진숙은 굳었습니다. 남편은 급히 폰을 가져갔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진숙이 물었습니다. 저게 뭐냐고. 남편은 아무렇지 않게 대답했습니다.
그냥 아는 사람이야.
아는 사람한테 하트 이모티콘을 보내냐고 진숙이 다그치자 남편은 짜증을 냈습니다.
그래, 아는 사람이라고. 너 말고도 내가 챙겨야 할 사람이 많다는 걸 몰라.
진숙은 말을 잃었습니다. 당신 지금 바람 피우고 있는 거냐고 물었습니다. 남편은 비웃듯 말했습니다.
바람이 뭐가 중요하냐.
병이나 알아서 챙겨.
그리고 남편은 그렇게 현관문을 나가버렸습니다. 진숙은 그날 밤 혼자 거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암 진단서를 손에 쥐고 천장만 바라봤습니다. 나는 뭐였을까? 이 사람한테. 결혼 30년. 두 아이를 낳고 키우고 시댁 제사를 30번 지내고 명절마다 음식을 만들고 그 모든 게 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암마저도 저 혼자만의 일이었습니다. 진숙은 조용히 울었습니다. 며칠 후 진숙은 남편이 나간 뒤 우연히 서류 봉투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남편의 서재 서랍 깊숙한 곳에 숨겨져 있었습니다. 봉투 안에는 남편 명의 보험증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수익자 이름이 낯설었습니다. 최은정. 진숙은 처음 듣는 이름이었습니다. 30년 내내 진숙은 수익자가 자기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건 거짓이었습니다. 더 뒤져보니 통장 사본도 나왔습니다. 남편 명의 비밀 계좌. 잔액은 3억 2천만 원. 진숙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이 돈은 어디서 난 건지. 그리고 그 통장에서 매달 빠져나가는 송금 내역을 발견했습니다. 최은정에게 매달 200만 원. 진숙은 온몸이 떨렸습니다. 진숙은 결국 딸 은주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딸은 퇴근하자마자 달려왔습니다. 엄마가 암이라는 사실에 딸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지만 진숙은 그것보다 더 충격적인 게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보험증권과 통장 사본을 내밀었습니다. 딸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내 아빠가 다른 여자한테 돈을 보내고 있었다고. 15년 넘게 말이에요. 딸은 말없이 엄마를 껴안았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엄마 이혼해. 제발. 며칠 후 딸은 조사 끝에 충격적인 사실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빠와 그 여자는 15년 관계였다고. 아빠가 회사 다닐 때부터 계속 만나왔다고. 보험 수익자도 그 여자였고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딸은 노트북 화면을 돌려 엄마에게 보여줬습니다. 남편과 그 여자 그리고 20살 정도로 보이는 여성이 함께 찍힌 사진. 딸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엄마, 그 여자 아이도 있다고. 아빠 딸일 가능성이 높다고. 진숙은 세상이 무너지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20살이면 아빠가 자기네 가족을 꾸리고 살면서 동시에 저쪽도 키운 거라는 뜻이었습니다. 딸은 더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 여자가 아빠 돈으로 강남의 아파트를 샀다고. 아빠 명의로. 3억짜리 아파트. 엄마 명의 집보다 비싼 거. 진숙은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진숙은 다시 남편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물었습니다. 당신 그 여자랑 아이까지 있다면서? 남편은 눈 하나 까딱하지 않았습니다. 그래, 맞아. 진숙은 물었습니다.
왜 그랬냐고. 남편은 의외로 태연하게 대답했습니다. 너한텐 말해도 이해 못할 거야. 결혼 생활 30년 동안 난 단 한 번도 행복했던 적이 없었어. 그 말에 진숙은 숨조차 쉴 수 없었습니다. 그럼 나는 뭐냐고 물었습니다. 남편은 차갑게 대답했습니다. 아내는 그냥 집안일 하는 사람이라고. 애 키우는 사람이라고. 진숙은 물었습니다. 당신이 그렇게 생각했냐고. 남편은 사실이라고 말했습니다. 아내랑 있으면 답답하다고. 그 여자랑 있을 때가 진짜 자기 인생이라고. 진숙은 무너졌습니다. 그날 밤 딸 은주가 아버지 앞에 섰습니다. 정신 차려. 엄마가 암인데 지금 무슨 짓이냐고. 하지만 남편은 말했습니다. 딸도 이제 어른이니까 이해해야 한다고. 어른들 사정이 있다고. 딸은 소리쳤습니다. 사정? 엄마 30년 속이고 다른 여자 키운 게 사정이냐고. 남편은 변명했습니다. 진숙도 알 거라고. 자기네 결혼이 형식적이었다는 거. 딸은 물었습니다. 형식적이면 나랑 오빠는 뭐냐고. 형식적 자식이냐고. 남편은 말문이 막혔습니다. 딸은 말했습니다. 자기는 아빠를 평생 존경했다고. 근데 이제 보니까 아빠는 그냥 비겁한 사람이었다고. 그리고 딸은 그렇게 나가버렸습니다. 수술 날짜가 잡혔습니다. 진숙은 혼자 입원 수속을 밟았습니다. 간호사가 물었습니다. 보호자는 어디 계시냐고. 진숙은 없다고 대답했습니다. 간호사는 다시 물었습니다. 수술 후에 누가 모시고 가실 거냐고. 진숙은 혼자 간다고 말했습니다. 간호사는 안타까운 눈빛으로 진숙을 봤습니다. 혼자 퇴원은 안 된다고. 꼭 보호자가 필요하다고. 진숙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딸한테 연락해보겠다고. 수술 전날 밤. 진숙은 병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내일 살아날 수 있을까? 두렵지 않다면 거짓말이었습니다. 하지만 더 두려운 건 수술이 아니라 수술 후의 삶이었습니다. 나는 이제 뭘 하며 살지? 그때 병실 문이 열렸습니다. 딸과 아들 준호가 들어왔습니다. 아들은 울먹이며 엄마를 안았습니다. 괜찮을 거라고. 엄마는 괜찮을 거라고. 진숙은 물었습니다. 너희 아빠는? 아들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안 온다고. 그 사람은 이제 가족이 아니라고. 수술날 아침. 진숙은 수술복으로 갈아입고 침대에 누웠습니다. 간호사가 링거를 꽂았습니다. 가족분들은 밖에 계신다고. 곧 들어가실 거라고. 진숙은 딸과 아들을 봤습니다. 얘들아, 엄마가 만약이라고 말을 시작했지만 딸이 소리쳤습니다. 엄마, 그런 말 하지 마. 엄마는 괜찮을 거야. 꼭 괜찮을 거야. 수술실 문이 열렸습니다. 진숙은 천천히 들어갔습니다. 수술실 밖 복도. 딸과 아들은 긴 의자에 앉아 기다렸습니다. 3시간, 4시간. 시간은 천천히 흘렀습니다.
그때 복도 끝에서 남편 도영이 나타났습니다. 아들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왜 왔냐고. 남편은 대답했습니다. 아내 수술하는데 내가 왜 오면 안 되냐? 아들은 비웃었습니다. 아내? 지금 와서 무슨 아내야? 남편은 말없이 앉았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나도 걱정돼서. 딸이 비웃었습니다. 걱정? 아빠가? 수술은 5시간 만에 끝났습니다. 의사가 나왔습니다. 수술 잘 됐다고. 다행히 전이는 없었다고. 딸과 아들은 서로 껴안고 울었습니다. 남편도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그에게 말을 걸지 않았습니다. 회복실. 진숙이 천천히 눈을 떴습니다. 딸과 아들이 달려왔습니다. 수술 잘 됐다고. 의사 선생님이 잘 됐다고. 진숙은 희미하게 웃었습니다. 다행이다. 그때 남편이 천천히 다가왔습니다. 진숙은 남편을 봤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돌렸습니다. 나가줘. 남편이 이름을 불렀지만 진숙은 반복했습니다. 나가라고. 남편은 더 이상 말하지 못하고 나갔습니다. 진숙은 퇴원 후 딸의 집에서 회복했습니다. 항암 치료가 시작됐습니다. 머리카락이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거울을 볼 때마다 낯선 자신과 마주했습니다. 하지만 진숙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살아야 해. 저 사람 때문에 죽을 순 없어. 매일 아침 진숙은 자신에게 말했습니다. 오늘도 살자. 오늘도 버티자. 그 사이 남편에게 변화가 생겼습니다. 그 여자 최은정이 갑자기 연락을 끊었습니다. 아파트는 비어 있었고 통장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3억이 사라졌습니다. 남편은 미친 듯이 그녀를 찾았지만 소용없었습니다. 그녀는 또 다른 남자와 떠났습니다. 애초에 그녀가 원했던 건 사랑이 아니라 돈이었습니다. 남편에게 남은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회사에서도 이미 퇴직했고 돈도 없고 집도 없었습니다. 그는 결국 작은 원룸으로 이사했습니다. 그리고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내가 뭘 버린 거지?
항암 3차를 마친 어느 날, 남편이 딸의 집 앞에 나타났습니다. 머리는 헝클어져 있고 눈은 충혈돼 있었습니다. 딸이 문을 막아섰습니다. 왜 왔냐고. 남편은 진숙을 보자고 했습니다. 딸은 거절했습니다. 엄마는 아빠 안 만난다고. 남편은 애원했습니다.
제발 한 번만.
딸은 망설이다 엄마에게 물었습니다. 진숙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들어오라고. 남편은 진숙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나는 버림받았어. 나한텐 당신밖에 없어. 제발 돌아오면 안 되겠어?
진숙은 차갑게 말했습니다. 내가 왜? 남편은 계속 애원했습니다. 하지만 진숙은 남편을 바라봤습니다. 30년을 함께한 사람. 하지만 이제는 남이었습니다. 진숙은 물었습니다. 기억나? 내가 암 진단받던 날. 남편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진숙은 말했습니다. 나까지 고생시키지 말라 그랬잖아. 남편은 미안하다고, 정말 미안하다고 반복했습니다. 하지만 진숙은 말했습니다. 미안으로 되는 게 아니야. 당신은 나한테 이미 죽었어. 남편은 절규했습니다. 하지만 진숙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나가줘. 이제 당신 볼 일 없어. 며칠 후 이혼 서류가 도착했습니다. 진숙이 먼저 보낸 것이었습니다. 남편은 서류를 보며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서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재산 분할. 진숙은 집과 재산의 70%를 가져갔습니다. 남편에게 남은 건 빚뿐이었습니다. 6개월 후 진숙은 항암 치료를 마쳤습니다. 머리는 짧아졌지만 표정은 30년 만에 가장 밝았습니다. 그녀는 친구들과 여행을 다녔습니다. 제주도, 부산, 강릉. 평생 가고 싶었지만 가지 못했던 곳들. 여행지에서 진숙은 일기를 썼습니다. 내가 병든 게 내 잘못은 아니었다. 내가 참아온 게 미련이었다. 나는 이제 내가 살고 싶은 인생을 산다. 1년 후 진숙은 암 완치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우연히 병원에서 만난 한 남자. 그는 아내를 암으로 잃은 70세 남자였습니다. 두 사람은 천천히 가까워졌습니다. 진숙은 다시 웃는 법을 배웠습니다. 2년 후 진숙은 새로운 파트너와 함께 작은 카페를 열었습니다. 가게 이름은 두 번째 인생. 손님들은 따뜻한 커피와 함께 진숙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암을 이겨낸 거냐고 물었습니다. 진숙은 대답했습니다. 네, 그리고 나쁜 남편도 이겨냈어요. 사람들은 박수를 쳤습니다. 진숙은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죽음은 나를 흔들었지만 배신은 나를 깨어나게 했다. 그리고 그녀는 이제 진짜 자신의 인생을 살고 있었습니다.
카페 벽에는 진숙이 직접 쓴 문구가 걸려 있었습니다. 62세에 시작한 진짜 인생. 손님 중 한 명이 물었습니다. 힘들지 않았냐고. 어떻게 그 모든 걸 견뎠냐고. 진숙은 커피를 내리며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힘들었죠. 매일 울었어요. 거울 보기도 싫었고 살고 싶지 않을 때도 있었어요. 하지만 어느 날 깨달았어요. 나는 남편 때문에 죽을 수 없다는 걸. 저 사람한테 내 인생을 더 이상 빼앗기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살기로 했어요. 아주 독하게. 손님은 눈물을 글썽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저녁 진숙은 카페 문을 닫고 파트너와 함께 바닷가를 산책했습니다. 석양이 지고 바람이 불었습니다. 진숙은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이제 이 숨조차 내 것이구나. 3년 후 진숙은 암 생존자 모임의 강연자가 되었습니다. 무대 위에 선 진숙은 마이크를 잡고 말했습니다. 저는 62세에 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날 남편은 저에게 말했어요. 나까지 고생시키지 말라고. 청중석에서 탄식이 흘러나왔습니다. 진숙은 계속 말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두 가지를 동시에 잃었어요. 건강과 믿었던 사람. 하지만 동시에 두 가지를 얻었습니다. 독해지는 법과 나를 사랑하는 법. 암은 제 몸을 아프게 했지만 배신은 제 정신을 깨우게 했어요. 저는 이제 압니다. 사람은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을. 60대든 70대든 80대든 중요한 건 나이가 아니라 의지입니다. 청중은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진숙은 무대를 내려오며 생각했습니다. 30년 전 그 사람과 결혼하지 않았다면 어땠을까? 하지만 이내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 그 30년이 있었기에 지금의 내가 있는 거야. 고통도 배신도 암도 전부 나를 만든 조각들이야. 진숙은 미소 지었습니다. 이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